띠라 띠라 뚜다다 디다. 띠다 띠다 뚜다다 디다. 뚜다다 디다. 안녕. 안녕 안녕. 자, 일단 라이브를 하기에 앞서 공지사항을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제가 지금 생각보다 코맹맹이가 아주 심하고요. 기침할 때 무음으로 할 거지만 가끔 목소리가 안 들린다면 기침한다고 생각해주세요. 반가워요. 이번에 감기 진짜 오래가는 것 같아. 지금 뭐지? 팬분들도 그렇고 감기가 유행인 것 같더라고. 백일해가 뭐야? Oh no, my connect so bad. Why? 아, 100일 동안 기침하는 거. <gasps> 난가? 난가? 안 되는데. 헉, 목 아파? 그래, 지금 뭐지? 방송국 안에서도 꽤 많이 돌고 있다고 하더라고. 아돌라 갔을 때 작가님이 저번 주에 오신 분들도 그렇고 저저번 주에 오신 분들도 그렇고 다 한 팀에 한 명씩 있는 것 같다고 지금 방송국에 감기가 돌고 있는 것 같다고 하더라고. 어릴 적 접종 기운이 다 떨어진 사람이 많다고? 근데 이렇게 딱 이 시기에 나이 불문하고 갑자기?
인스타 라이브는 이렇게 보이스로만 되나? 근데 이런 환절기는 처음이야. 아, 가능해? 진짜? 근데 좀 무서운 게 있어. 인스타 라이브는 영어만 올라오면 어떡해? 나 영어 못 읽는단 말이야. 어, 그럼 틱톡어즈 Kep1er 소리 짱 컸지. 말투가 귀여워진 거는 내 생각에 코맹맹이 소리인 것 같아. 인스타 라이브는 1000명만 같은 서버에 접속돼? 그러면 2000명대는 다른 서버에 접속돼서 나는 그 댓글을 못 읽는 거야? 나머진 중계라고? 그게 뭔 말이야? 안녕. 맛있는 거 먹어요. 오늘 저녁은 냉면이랑 고기를 먹었어. 나도 처음 알았어. 헉! 우와. 헉! 그러면 그 사람들끼리 막 얘기해도 난 못 보는 거야? 응, 밥 먹었어. 요즘 먹어도 먹어도 배가 고픈 이유는 뭘까? 끊긴다고? 아니, 내 방이 좀, 인터넷이 안 좋나 봐. 제가 중국어를 하고 싶은데 중국어를 못해요. 나 끊겨? 소정 언니한테 물어봐도 몰라. 안 끊겨? 약 잘 챙겨 먹고 있지. 나도 내 목소리 까먹을 것 같아. 코가 막혀서 미치겠어. 오늘도 예뻤어? 그래? 오늘 공개 팬싸 했는데 사람이 엄청 많이 왔어.
맞아. 2층에서 쓴 거 잘 보였어. 채연 이름이 굉장히 많던데요? 그럼. 핑크머리 예쁜데 많이 들었어? 진짜? <laughs> 핑크머리 누구냐고 했어? 뭐야, 39일 후면 크리스마스라고? 크리스마스 여행 가고 싶다. 독일의 크리스마스를 보고 싶어. 크리스마스에 일하겠지. 나 저번에 크리스마스 랜선 파티 했지. 우리 올해도 이제 와인이나 맥주나 미성년자는 콜라 찌끄리면서 파티 한번 할까? 크리스마스 캐롤 커버요? 근데 위스키가 신기한 게 옛날에 먹었을 때는 맛있던 위스키가 또 최근에 먹었을 때는 맛없게 느껴지고 그러더라. 나 고3인데 이제 곧 술 마셔도 되겠지가 무슨 소리야? 이제 곧 이제 곧 성인이니까 술 마셔도 되겠냐는 뜻이야? 12월 25일에? 12월 25일에는 당신 19살이세요. 콘서트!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조금만 기다려. 채연이 반응이 이제 다 스포로 돌려. 뭐? 제 일이니까요? 예, 예, 예. 이제 뭐, 스포, 뭐. 마음의 준비를 하셔야 또, 뭔지 아시죠? 또 막 설레고, 막, 아시죠, 아시죠? 펠라이트요? 예, 예. 응원봉도, 예, 예.
일단 언제 이렇게 할지 모르겠지만 제일 불편한 그 손에 꽉 끼는 뚱뚱한 손잡이, 왜 달려있는지 모르겠는 항상 날아가는 뚜껑, 이런 것들 좀 개선해달라고 말씀드렸거든요. 방영이 될지 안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<laughs> 시그 찍었지? 대두봉. 대두봉은 모르겠다. 여전히 대두일 수도 있고. 그치? 이번 시그 픽마? 맞습니다. 근데 다른 아티스트들 다 시그 냈던데 왜 우리는 시그 안 올라오지? 고마워. <clears throat> 있다는 건 알았으니 기다릴 수 있어. 조금만 기다려. 우주는 내가 채로미를 만나는 것을 원하지 않는 것 같아. 나는 계속 1대1에서 지고 있어. 이게 뭔 소리야? 영통 말하는 건가? 오랜만에 공개 팬싸? 아이고, 많은 케플리안들이 와서 좋았고 채연이를 응원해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감사했습니다. 내 이름이 굉장히 많이 적혀있더라고. 1대1 그 영통 말하는 건가? 경쟁이 아주 치열하다는 소문을 들었거든요.
태어나다 3기 등업 안 됐어. 우리 펨마 매니저님한테 말씀해주세요. 옆에서 누가 힙가루 바깥 들고 있길래 반대편에서 웃었어. <laughs> 맞아, 오늘은 비가 와. 私が好きな雨が降る日です。 와이츠 라이브 맞아. 메이는 오더라. 요즘 유튜브 사건 썸네일 스타일이 달라서 뭔가 어떻게 바뀌었는데? 배고픈데 야식 추천? 대방어. 채연이는 5살로 돌아가고 싶어요? 돌아가면은 좀 더 잘 살 수 있지 않을까? 그거 알아요? 미소는 천사였나? 애니메이션? 걔처럼 살 수 있지 않을까? 헐. 미쳐. 나 빼고 대방어를 먹는다? 이건 아니지. 이건 아니지, 얘. 한국 지금 별로 안 추워. 韓国より日本がちょっと寒いです。今がちょっと変。天気が。 끊겨? 언니는 다시 태어나면 뭐가 되고 싶어요? 뭐야? 와이파이를 꺼야겠다.